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이 아주 흥미로운데요. 바로 탄수화물 중독 관련 내용들입니다.
네.
기사도 있고 전문가 의견, 뭐 개인적인 경험담까지 정말 다양하게 보내주셨어요.
네, 맞아요.
밥 배불리 먹고 나서도 왜 자꾸 그 빵이나 과자가 당길까요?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그럼요.
이 자료들 가지고 왜 이런 갈망이 생기는 건지, 이게 도대체 뭔지, 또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한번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그 보내주신 자료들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탄수화물 중독이라는 말이요.
네네.
주로 이제 빵이나 과자 아니면 설탕 많이 든 음료수 같은 거 있잖아요.
아, 네. 단 거요.
네, 그런 정제 탄수화물에 대한 갈망인데 이게 좀 통제하기 어려운 그런 섭취 패턴을 말하는 것 같아요.
통제하기 어려운 패턴이요.
네, 이게 뭐 의학적으로 딱 정해진 진단명은 아니지만요. 자료들을 보면 이게 신체적인 문제랑 또 심리적인 요인이 같이 얽혀 있는 실제적인 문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료들을 좀 보니까요. 이 현상의 핵심에는 그 혈당 롤러코스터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혈당.
그러니까 정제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이 확 치솟았다가 또 금방 뚝 떨어지잖아요.
네, 급격하게요.
그때 뇌에서 도파민, 그러니까 기분 좋게 만드는 거요. 그게 확 나온대요.
그렇죠. 쾌감 호르몬이죠.
그래서 잠깐 기분은 좋은데 혈당 떨어지면 다시 좀 우울해지거나 배고파져서 또 단 걸 찾게 되고 이게 계속 반복된다는 거죠. 악순환이네요, 정말.
네, 악순환이죠.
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 때문에 이런 갈망이 더 심해진다는 내용도 있더라고요. 이거 진짜 공감 가는데요?
그러신가요?
네, 저도 스트레스 받으면 저도 모르게 막 초콜릿 같은 거 찾거든요. 이게 다 그 영향일 수도 있겠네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보고서에서는 쥐 시험을 해봤더니 설탕이 주는 쾌감이 뭐 코카인보다 더 강하게 나타났다는 그런 결과도 있었어요.
와, 코카인이요? 정말 충격적인데요?
네, 근데 이게 단순히 기분 문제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는 점이 더 중요해요.
아, 건강 문제도 있나요?
네, 보내주신 자료들 보면 한결같이 얘기하는 게 이 정제 탄수화물 너무 많이 먹으면 비만, 특히 복부 비만 있잖아요.
네, 배 나오는 거요?
네, 그걸로 이어지고 또 당뇨병, 고지혈증, 지방간, 심지어 심혈관 질환 위험까지 높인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니, 왜 그렇게까지 되는 거죠?
그게 쓰고 남은 탄수화물이 우리 몸에서 중성지방 형태로 바뀌어서 그래요. 그게 이제 몸에 계속 쌓이는 거죠. 지방으로요.
아, 건강 문제랑 정말 직결되는 거네요. 심각한데요?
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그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 부족이랑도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세로토닌이요?
네, 어떤 자료에서는 이게 부족하면 그냥 기분이 좀 안 좋은 걸 넘어서서 어떤 공허함이나 불안감을 달래려고 무의식적으로 자꾸 단 걸 찾게 된다고 설명하더라고요.
아, 뭔가 마음의 허기를 채우려는 건가요?
그렇죠. 그게 바로 심리적 허기나 가짜 배고픔이랑 연결되는 지점인 거죠.
낮은 자존감이랑 관련이 있다는 얘기도 여러 자료에서 나오고요.
와, 정말 생각보다 문제가 복잡하게 얽혀 있네요. 그럼 이걸 어떻게 끊어낼 수 있을까요? 자료들에서 뭔가 좀 현실적인 방법들을 제시하던가요?
네, 몇 가지 공통적인 해결책들이 있었는데요. 우선 식단에서 변화를 주는 게 중요하다고 해요.
식단이요?
네, 흰쌀밥이나 뭐 흰빵 대신에요. 현미나 잡곡밥, 통밀빵 같은 거 있잖아요.
아, 네네. 좀 거친 것들이요?
네, 소위 좋은 탄수화물이죠. 혈당을 좀 천천히 올리는 저혈당 지수 식품을 선택하라고 조언하고요.
혈당을 천천히.
그리고 규칙적으로 식사하면서 살코기나 생선, 콩 같은 단백질 섭취를 늘리는 것도 중요해요. 포만감을 좀 오래 유지시켜 주거든요.
아, 단백질 섭취.
네. 물론 잠 충분히 자는 거란 또 스트레스 관리하는 거. 이것도 빼놓을 수 없고요.
네, 기본이지만 중요하죠.
그리고 좀 흥미로운 제안도 있었는데 어떤 전문가는 마치 사랑에 빠지는 것처럼 다른 즐거운 대상이나 몰입할 만한 취미를 찾는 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즐거움을 찾는다. 그거 되게 흥미로운 접근인데요? 근데 갑자기 식단을 확 바꾸는 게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점진적인 변화가 중요하다고 강조해요.
아, 점진적으로.
네, 갑자기 탄수화물을 확 줄여버리면 오히려 막 불안해지거나 무기력해지는 그런 금단 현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한다고 하고요.
금단 현상까지요?
네, 특히 보내주신 자료 중에 만약에 폭식하거나 스스로 조절하기 어려운 상태가 한 6개월 이상 계속된다면 이건 그냥 의지의 문제가 아닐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6개월 이상이면요?
네. 그럴 때는 전문가 상담이 꼭 필요하다고 강조하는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이때 정신건강의학과 같은 곳에서는 식욕억제제 말고요. 세로토닌 조절을 돕는 그런 약물 치료를 고려하기도 한대요.
아, 약물 치료도 있군요.
네, 결국에는 뭐 식단 조절뿐만 아니라 운동, 수면 같은 생활 습관 전반, 그리고 심리적인 부분까지 다 같이 봐야 한다는 거죠. 통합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렇게 자료들을 쭉 훑어보니까요. 결국 핵심은 탄수화물 자체를 그냥 무조건 나쁘다고 볼 게 아니라 어떤 종류를 먹을지 선택하고 또 내가 왜 특정 음식을 이렇게 강렬하게 원하는지 그 이유를 좀 들여다보는 거.
그렇죠.
그 이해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원인을 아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건강한 습관 만들고 마음의 균형을 찾아가는 그 과정 자체가 핵심인 것 같습니다. 아, 참. 한 자료 보니까 한국인 하루 평균 설탕 섭취량이 WHO 권장량의 4배가 넘는다던데 이거 진짜 놀랍지 않나요?
네, 정말 높은 수치죠.
이 모든 이야기들이 지금 듣고 계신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자료들을 보면 탄수화물 갈망이라는 게 단순히 배고픈 문제가 아니라 그 이면에 뭐 위안이라든지 즐거움, 스트레스 해소, 아니면 자존감 같은 더 깊은 심리적 욕구랑 연결될 수 있다고 하잖아요.
네, 심리적인 허기 말씀이시죠?
네, 혹시 당신이 정말 참을 수 없을 정도로 빵이나 단 것을 원할 때 그때 정말로 당신의 몸이나 마음이 채우고 싶어하는 그 비물질적인 허기는 과연 무엇일까요? 한번 스스로에게 조용히 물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